안녕하세요. 오늘은 평범해 보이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한 가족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특수한 과거를 가진 어머니와 개성 강한 두 남매가 중심인 드라마 가족계획. 이 가족에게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한영수, 과거 특수교육대대에서 혹독한 훈련을 받으며 브레인 해킹, 즉 최면 기술에 통달한 여자. 그녀는 현재 남편 백철이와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며 두 남매를 키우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이 가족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 첫째 아들 백지훈. 그는 전학 첫날부터 일진들에게 찍혀 신고식을 치릅니다. 싸움은 서툴지만 물어뜯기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 이 소년은 어릴 적 사이코패스 진단을 받았던 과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 외로 따뜻하고 순한 성격을 가진 다소 복잡한 인물이죠. 반면 둘째 딸 백지우는 한눈에 봐도 강렬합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과 포스는 백지훈보다 싸움을 훨씬 잘할 것 같은 아우라를 풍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녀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전설을 써내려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일진 조규태가 백지우를 타깃으로 삼아 몰래 사진을 찍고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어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문제를 넘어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조규태는 이런 방법으로 다른 여학생들을 협박하며 악행을 저질러온 인물인데요. 하지만 이번엔 상대가 나빴습니다. 백지우는 단번에 그를 제압합니다. 소문으로만 들리던 전학 가는 학교마다 일진을 꼴로 보낸다는 전설이 사실로 확인되는 순간이었죠. 백지훈이 아닌 바로 백지우가 주인공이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백남매는 어머니 한영수가 했던 말을 기억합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엄마에게 데려와. 그렇게 조규태를 부모님이 운영하는 동물병원으로 데려옵니다. 그런데 이 병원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미 동물 대신 철창에 갇힌 한 남성이 있었거든요. 한영수는 딸 사진을 찍고 협박했다는 사실에 눈빛이 차갑게 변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익힌 기술을 사용할 때가 왔음을 직감합니다. 백남매가 지켜보는 가운데 한영수는 조용히 조규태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메스를 집어들고 그의 허벅지에 칼을 대기 시작합니다. 이 가족의 진짜 모습 과연 어디까지 드러날까요? 그리고 조규태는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가족계획의 첫 번째 에피소드는 단순한 가족 드라마를 넘어서 스릴과 복수를 그린 강렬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